전주 한옥마을을 둘러보다 보니까 어진박물관이라는 건물이 있는데 입장료가 삼천 원이었다. 입장권을 구입하여 관람을 하였다. 어진박물관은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의 어진이 전시가 되어 있으며 조선시대 세종, 영조, 정조, 철종, 고종, 순종 임금인 여섯 분의 어진도 전시가 되어 있다. 박물관에는 경기전 건립, 태조 어진 봉안, 태조 어진의 순환과 보존, 태조 어진의 관리, 경기전 제례, 전주의 조선왕조 관련 유적지, 조선왕조실록 등 경기전 태조 어진과 관련된 유물을 전시해 놓았다. 전시된 태조 임금의 어진은 세 개가 있는데 제일 오래된 천팔백칠십이 년 모사한 진본이다. 평상시 직무복인 익선관과 청령포 차림으로 백옥대와 흑화를 착용한 전신상 어진이며 국보 제삼백십칠 호이다. 두 번째 어진은 청령포 어진을 홍룡포로 바꾸어 그린 것이다. 어진의 크기와 형태는 경기전 어진을 모본으로 하였고 곤룡포의 색과 체조는 국립고궁박물관의 소장 어진을 토대로 한 국보 제삼백십칠 호이다. 세 번째 어진은 사진으로 남아있는 영흥 준원전 태조 어진을 복원한 것이다. 검은 수염을 한 장년의 모습으로 수염이 흰 노년의 경기전 어진에 비해 무장의 기운이 강하다. 세종대왕의 어진은 전해지지 않고 있다. 김기창 화백이 추정하여 그린 것을 천구백칠십삼 년 국가표준영정으로 공인되었다. 세종은 사 대 임금으로 한글을 창제하였고 문화와 과학기술을 크게 발전시켰다. 또한 사군 육진을 개척하여 국토를 확장하였다. 영조임금의 어진은 천칠백사십사 년 오십일 세 때 화가 조영석이 그린 어진을 천구백 년 모사한 영조의 반신상이다. 영조는 이십일 대 임금으로 삼십일 세부터 팔십삼 세까지 오십이 년간 가장 길게 재위한 왕이다. 탕평책을 실시하고 균역법을 시행하였다. 또한 청계천을 준설하였다.
정조의 어진은 전해지지 않고 있다. 이길범 화백이 추정하여 그린 것으로 천구백팔십구 년 표준영정으로 공인되었다. 정조는 이십이 대 임금으로 규장각을 설치하여 학문을 발전시켰으며 탕평정치로 붕당의 폐단을 해소하고 왕권을 강화해 새로운 국가 건설을 위해 화성을 축조하여 천도를 시도하기도 하였다. 철종의 어진은 삼십일 세 되던 천팔백육십일 년 철종 십이 년에 그린 것이다. 육이오 때 화재로 일부 소실된 것을 복원하였다. 군복 차림이며 오른손에는 지휘봉인 등채를 잡고 왼손에는 활시위를 당길 때 사용하는 깍지를 끼고 있다. 철종은 이십오 대 임금으로 강화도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다가 천팔백사십구 년 십구 세 때 즉위하였다. 안동김씨 세도정치로 정치를 제대로 못하다 천팔백육십삼 년 삼십삼 세 나이로 병사하였다. 고종의 어진은 이천일 년 사진을 보고 모사한 어진이다. 고종은 대한제국을 선포하고 황제에 올랐으므로 예전 왕들과 달리 황제복인 황룡포 차림이다. 고종은 이십육 대 임금으로 천팔백구십칠 년 국호를 대한제국으로 고치고 황제로 칭했으며 연호를 광무라 하였다. 천구백십구 년 승하하였으며 고종 독살설은 삼일운동의 계기가 되었다. 순종의 어진은 이천일 년 권오창 화백이 사진을 보고 모사한 것으로 면류관을 쓰고 십이장복을 입은 대례복 차림이다. 순종은 이십칠 대 임금으로 천구백칠 년 황제로 즉위하였다. 천구백십 년 조선왕조가 몰락하는 등 수모를 겪다가 천구백이십육 년 승하하셨다. 순종의 장례식 날인 유월 십일은 독립운동을 외치는 만세운동이 일어났다. 가마실에는 천칠백칠십일 년 조경묘와 위패를 봉안할 당시 사용하였던 가마와 천팔백칠십이 년 태조 어진이 모사되어 경기전에 봉안될 당시 사용하였던 가마들을 전시해 놓았다. 박물관 안에는 천사백삼십구 년 전주사고를 설치하여 태조 때부터 철종 때까지 총 이십오 대 사백칠십이 년간의 역사를 기록한 조선왕조실록을 보존한 곳으로 국보 제백오십일 호이며 천구백구십칠 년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었다.
임진왜란 때 사 대 사고 중 삼 대 사고가 유실되고 전주 사고만 온전한 것은 지역민들이 사력을 다해 지켰으며 왜란 후 전주 사고본을 다시 출판하였으며 오 대 사고를 만들고 전주 사고본은 강화도 정족산 사고를 거쳐 현재 서울대 규장각에 보관되어 있다. 예종대왕 태실과 비가 있는데 왕가에서는 아이가 태어나면 그 태를 태항에 담아 석실에 묻었는데 이를 태실이라 한다. 박물관 안에는 예종의 태실과 비가 세워져 있다. 전주 한옥마을에 있는 어진박물관은 자세하게 관람을 하였으나 전주 한옥마을은 관광지로 별로인 것 같다. 한옥마을이 아니라 재래시장 같은 기분이 들었다. 어진박물관 잘 보셨으면 붉은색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